엄청 큰 게 붙어있어.
자, 이건 다 안 먹을 거지?
응.
미리 덮어놔야겠다.
응.
왜냐면 이거는 저거 하니까.
응. 먹는 거예요, 오빠. 좀 이따가 다 먹고.
응.
잘 밥 다 안 먹어?
다 먹었는데?
밥을 내가 망쳐가지고 미안해.
아까 엄마 내한테 전화 바꾸자마자 한 소리가 그거다. 밥을 먹고 왔으니까 가서 많이 먹지 말해. 그래서 명색이 먹방 유튜브인데. <laughs> 밥을 많이 안 먹으면 어떻게 되는 거지? 내 정체성은.
제 정체성은 날씬이.
다이어트 먹방. 나 물 좀 먹을게.
응. 외모 홍초 탄 거지.
응. 아, 밥 한 공기 뭐 순식간이구만.
아까 너무 쪼그라들어서 그래, 밥이.
밥이 쪼그라든 건 모르겠는데 맛있네. 오랜만에.
그래, 엄마 반찬 최고지.
이렇게 밑반찬으로 밥 먹으니까.
밥 한 공 더 먹어.
고기 싸 먹을래. 탄수화물 많이 먹으면 어떻게 돼?
맛있어.
맛있지. 엄청 맛있지. 너무 맛있지.
응.
<laughs> 안 돼. 돼지가 된다. 자기는 탄수화물 먹지도 않으면서.
자기는 지금 다이어트 하는 중이 아니잖아.
더 찌진 않아야 될 거 아니야.
운동 시작하면 빠진다.
응?
운동 시작하면 빠져. 자기는 운동량이 많기 때문에 근육도 잘 생기고.
대를 다 부신가요?
응. 대를 부셔야 이게 좀 덜 딱딱하지.
입에 넣을 때도 불편하고.
응. 상추가 크면 큰 만큼 확실히 뭐라고 해야 되지?
오케이.
응. 그건 어쩔 수가 없어.
상품용으로 재배한 게 아니고 그냥 집에서 먹으려고 재배한 거니까.
응. 아, 유기농으로 키운 거지 뭐.
상품 때 되면 그때그때 다 따져버리니까 이렇게 안 크지.
응.
야, 배불러. 큰일 났다.
어떡하냐. 자기야 추워? 아, 더워?
아니 뭐 춥기도 덥기도 하는데 지금 딱 좋은데.
에어컨 좀 끄자. 고기가 너무 식어가지고.
고기 좀 데워줄까?
응, 너무 딱딱해졌어.
살짝 데워올게.
응. 한 개 주고 가야지. 얇은 걸. 됐어. 따뜻해야 부드러우니까.
소 먹어 안 먹어? 깻잎이랑 다 넣었어.
깻잎에 달달함이 있어서 더 맛있을 거야.
어때? 맛있지?
딜리셔스.
오늘 한 거라서 깻잎 김치 맛있었어.
깻잎 엄청 싱싱해. 자기 이거 다 빼버렸네.
작아서. 고기가 너무 크다. 한 개 더 먹어? 자꾸 부드러운 걸로 쌌는데 이거. 맛있지?
요걸로 먹으니까 또 간이 되네.
당연히 간이 되지.
응?
당연히 간이 되지.
응.
내가 짜봐서 뺀 거니까. 밥이랑 먹으면 괜찮은데.
응.
내가 고기를 그렇게 많이 넣어서 먹는 게 아니니까.
응. 안 돼. 이걸 어디다 쓰나 했더니 이렇게 쓰네.
응. 딱 좋네.
응.
내 나름 짜게 안 먹으려고 최선을 다하는 거지.
음.
맛이 없어서가 아니야.
하지만 쌈장을 뺄순 빼먹지 못하지.
그 쌈맛이 안 난다.
맞지. 쌈장이 있어야 쌈을 먹는 맛이 있지.
많이 안 넣더라도 조금이라도 들어가야.
그래, 맞지. 쌈장이 들어가야 비로소 쌈이지.
음.
내가 일부러 모아두고 있어. 왜냐면 기름이 그래야 좀 빠지니까.
고기. 고기가 작으니까 쌈이 빈약해 보인다.
뭐 차장?
응?
뭐 차장?
상추 너무 큰 거 안 먹으려고.
인가?
응. 입안이 아프다.
그 더 작은 거 찾기도 어려울 텐데.
작으면 안 돼.
음.
너무 작은 걸 먹겠다는 게 아니고 그냥 너무 큰 억센 거는
음. 음.
입이 다쳤나 봐.
어디가? 입안에요?
응.
따가워?
응.
입에 어디 또 덧난 거 아이가?
피곤해서 헐었나 보지.
그러니까.
왼쪽 잇몸 위에 가.
양념 스틸. 어때?
보여주고 먹어야지.
양념을 이만큼 스틸해 왔어요. 짜잔.
알게 모르게 작은 게 사이사이에 있어. 깻잎을 3등분 하니까 간이 딱 맞다. 2등분도 짜더라.
자기 먹어, 왜 안 먹어?
다 먹었다. 배불려.
참깨 스틱.
참깨. 꼬시하구나.
응?
참깨가 꼬시하다고.
음.
여기 위에 다라락 붙어있길래 내가 싹 긁어 먹었다.
음.
뭐야, 뭐 하는 거야? 운동하는 거야? 식단하는 거야? 프로틴 먹으면서? 나는 안 먹고.
음.
<laughs> 왜?
맞는 말인 것 같아.
난 체육관에서 운동 못해. 체육관 너무 지겨워. 답답하고.
음.
팔딱팔딱 뛰는 게 하지.
화로야.
응.
큰 고기를 먹어줘야지. 작은 고기를 내가 먹고.
이건 못 집을 것 같아서 내가 먹고 싶던 건데 미안해.
아니야, 이제 한 개 먹으면 끝이라서 자기가.
응. 나머지 다 끓으면 되겠다. 난 큰 거 집어.
응. 많은데.
큰 거 내가 빼갈게. 나머지 다 넣으면 되겠다. 됐지?
응. 배부르다.
삼겹살.
마지막이에요.
대패삼겹살 500g 순삭이네요.
500g 5인분밖에 안 되니까 순삭이지. 자기가 저녁을 먹었으니까 이만큼만 먹는 거지.
그렇습니다, 여러분. 저는 사실 이미 저녁을 먹고 왔습니다.
조금밖에 안 먹었다며. 들어줘야지.
응.
짠!
짜잔, 깨끗 깨끗.
다 먹었어요.
잘 먹었습니다.
맛있게 먹었습니다.
안녕.
안녕.